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 KTN 뉴스입니다. 미 동남부 한인연합회 회장단 연수회가 지난 이십칠일 애틀란타 한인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중에도 많은 한인 리더들이 참석해 한인사회의 발전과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이영준 사무총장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연수회에는 조지아주와 앨라배마주 그리고 캐롤라이나주 등 다섯 개 주 스물일곱 개 지역 한인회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최병일 연합회장은 환영사에서 연수회 개최 배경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연수회는 글자 그대로 우리가 학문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배워서 가는 겁니다. 왜 배우냐? 우리는 한인사회의 리더들입니다. 소양 교육을 배우고 또 전달하고 그것을 자질을 키우고 그리고 우리 동포들한테 저희들이 전해줄 책임 있는 것이 저희들 한인회장입니다.
최 회장은 또한 제사십 주년 동남부 체전이 이천이십이 년에나 개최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십 주년 동체전 체육대회를 지난주, 지난해 이천이십 년도에 하기로 돼 있는데 거행하지 못하고 금년에도 또 거행하지 못하고 이천이십이 년 내년도 유월 달에 그때 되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이런 환경을 벗어나서 체육대회를 할 줄을 알고 있습니다.
주 애틀란타 총영사관의 김영준 총영사는 최근 발생한 연쇄 총격 사건의 희생자에 대한 애도를 표한 후 아시안 혐오 범죄에 대해 강력히 규탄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애틀란타 총영사관은 어떠한 형태의 아시아계를 겨냥한 혐오 범죄에 대해 강력히 규탄하면서 이러한 범죄와 증오, 차별, 폭력에 맞서 대응하는 우리 한인 동포 사회뿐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벌려, 벌려, 어, 펼쳐지고 있는 각계의 노력에 대해 지지를 보냅니다. 특히 이번 사건을 계기로 차별과 증오, 부모, 어, 혐오 범죄 등을 보다 효과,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 제도적인 기반이 만들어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며,
김 총영사는 최근 대한민국 외교부의 인사 발령에 따라 귀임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참고로, 어, 저는 이곳 임기를 마치고 조만간 서울로 귀임할 예정입니다. 내주, 어, 내슈빌 방문 등 계기에 일부 지역에서는 다시 뵐 수 있는 분들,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아쉽게도 여기 계신 대다수 분들은 다시 이렇게 뵐 기회는 없을 듯합니다.
김일홍 상임위원장은 한인사회의 중심은 한인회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각 지역 한인회와 관련된 모든 사항은 지역의 한인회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연합회 역시 각 지역 한인회를 이끌어주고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간혹 한인사회와 관련된 문제가 발생하면 정체 모를 단체를 만든다든지 위원회를 만들어 자신들의 존재감과 힘을 과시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한인사회를 분열시키며 분란을 야기하는 잘못된 행동입니다. 한인사회와 관련된 사항은 한인회를 중심으로 한인회가 대표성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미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측은 이기붕 회장과 천성기 회장을 연합회 감사로 임명한 후 임명장을 전달했습니다. 한편 연합회 측은 한인의 성공 사례와 주류사회와의 소통 및 협력 등을 주제를 가지고 연수회를 이어갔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한인회 연합회 케이에이씨는 지난 이십육 일 저녁 애틀란타 한인회관에서 촛불 추모식을 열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애틀란타 총격 사건 희생자를 추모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한미연합회 KAC 애틀란타 지회 사라박 회장은 이번 집회 개최 배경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십육 일 애틀란타에서는 비극적인 연쇄 총격 살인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후에 여덟 분의 희생자가 있으셨고 그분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어, 지역에 계신 분들, 또 미 전역에 계신 분들, 또 세계에서 애도의 마음을 보여주신 모든 분들을 함께 모시고자 어, 촛불 추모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추모식에는 기독교와 불교, 이슬람교 등 종교 관계자들이 나와 희생자를 애도하고 유족을 위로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또한 중국계 제인 리안 등이 나와 추모시를 낭독했습니다. 연사로 나선 샘박 조지아 주 하원의원은 최근 발생하는 인종차별로 인해 두려움을 느끼기보다 이를 극복하고 연대해 차별에 맞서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Do not be afraid. This is our home. This is our country. And we will stand and fight to protect our community, the vulnerable among us, and the next generation.
한미연합회 사라박 회장은 증오의 문제는 미국은 물론 전 세계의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언급한 뒤 이를 극복하기까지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계를 향한 차별, 폭력, 증오의 문제는 미국과 세계의 문제가 될 것이며 우린 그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애틀란타 한인회 김윤철 회장은 이수혁 주미 한국대사의 성명을 대독했습니다.
연쇄 총격 사건으로 커다란 충격을 받은 미국 내 우리 동포들과 아시안계 커뮤니티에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합니다.
주미대사관은 최근 증가하고 있는 아시안계를 겨냥한 혐오 범죄를 강력히 규탄하며 이에 맞서 다양성, 존중, 융화의 가치를 지켜내고자 하는 모든 노력을 지지합니다.
이수혁 대사는 미국 치안당국과 협력해 혐오 범죄로부터 우리 국민을 보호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는 여덟 명의 희생자를 추모하는 의미를 담아 여덟 번 타종한 후 마무리됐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배준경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삼천백만 팔천삼백구십일 명, 누적 사망자는 오십육만 이천팔백이십일 명입니다. 지난 주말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십구만 삼천오백사십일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이천오백삼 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오후 두 시 오십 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팔십오만 사백십삼 명, 누적 사망자는 만 육천오백이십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천육백팔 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백육 명 증가했습니다. 항원검사 양성 판정자는 누적 이십만 육천팔 명, 신규 칠백구십삼 명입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팔만 삼천삼백이십오 명, 누적 사망자는 구백팔십구 명입니다. 지난 금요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칠십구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일곱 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칠만 팔천이백오 명, 누적 사망자는 천백칠십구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삼백이십팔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일곱 명 늘었습니다. 캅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오만 칠천구백팔십육 명, 누적 사망자는 구백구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이백사십이 명, 신규 사망자는 다섯 명 늘었습니다. 디캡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오만 사천구백삼 명, 누적 사망자는 팔백육십칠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삼백사십구 명, 신규 사망자는 열두 명 늘었습니다. 홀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이만 사천삼백팔십육 명, 누적 사망자는 사백십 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마흔여덟 명, 신규 사망자는 세 명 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이었습니다.
지난해 오월 흑인 남성 조지 플로이드 씨를 사망에 이르게 한 데릭 쇼빈 전 경관에 대한 공판이 이십구일부터 약 한 달 가까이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 법원에서 진행됩니다. 대체 인원 세 명을 포함한 배심원단 열다섯 명이 원고와 피고 양측의 의견 진술을 듣는 절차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미국에서 뉴욕주가 최초로 백신 여권을 도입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뉴욕주는 최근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았거나 진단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인증해주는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엑셀시오르 패스라는 이름의 이 앱은 모바일 항공기 탑승권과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고유 큐알코드를 발급받고 사업자는 별도 앱으로 이를 스캔해 백신 접종이나 음성 판정 여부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이 앱으로 인증받으면 스포츠 경기나 결혼식 등 주 당국의 모임 인원 제한선을 넘어서는 규모의 행사에도 참석할 수 있습니다. 마르시아 우드 갤러리에서 오인의 작가가 참여한 사물과 이미지의 사이 전시회를 진행 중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온라인으로만 관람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시회의 주제는 이 차원과 삼 차원을 넘나드는 작품들이 이미지와 사물의 경계를 허무는 시도를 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전시회에 참여한 오인의 작가는 앤 에이지, 안드레아 클락, 미셸 칼라 한델, 사샤 잉버, 그리고 말라나 갈베이 라에케입니다. 마르시아 우드 갤러리는 이백육십삼 워커 스트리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온라인 전시회는 오월 십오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전미 대학농구 광란의 삼월 토너먼트 십육 강전이 지난 주말 진행되었습니다. 일 번 시드였던 세 개의 팀들은 이변 없이 승리를 거두었고 이변을 불러일으켰던 오랄 로버츠 대학은 삼 번 시드 아칸소 대학에게 이 점 차로 패배하며 엘리트 에잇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십일 번 시드인 유씨엘에이는 이 번 시드 앨라배마를 잡았고 십이 번 시드였던 오레곤 주립대학은 같은 하위 시드 돌풍을 일으켰던 로욜라 시카고를 잡았습니다. 이로써 곤자가와 유에스씨, 베일러와 아칸소, 미시건과 유씨엘에이, 그리고 오레곤과 휴스턴의 맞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엘리트 에잇 팔 강전은 오늘과 내일 열릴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삼월 이십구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